비트맨 실시간 코인 마진거래 1월 18일 3차 약 7분의 시간 동안 51만원 수익으로 금일도 대성점 회원분들과 기분 좋게 마무리 지었네요. 금일 매매 내용이 풀 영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뒤에 이어서 영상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으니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을 해주신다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비트맨 코인 마진거래 1월 18일 화요일 오후 8시 27분 금일의 3차 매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회원분들과 실시간으로 진행을 하면서 마틴이 아닌 고정 진입을 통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고, 이번 매매 또한 비트맨 거래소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두 가지 종목 거래 가능하지만 이더리움으로 저는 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28분 거는 패스를 한 채로 천천히 진입을 준비하도록 할게요. 항상 금액 조절에 신경을 쓸 필요가 있습니다. 비트맨 마진거래, 즉 FX 마진거래나 가상화폐 마진거래 등 단기적인 매매를 주로 진행을 하는 사람들로는 가장 중요한 게 금액 조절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단기적으로 거래를 하는 만큼 손실이 났을 때 참지 못하고 분노 매매나 마틴 매매로 빠지게 된다면 그 손실금은 정말 엄청나게 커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고정 진입으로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하고 있고, 일단 저점 눌림목 자리를 기점으로 추가적인 반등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데 이 자리 한번 매수로 추세에 따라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앙선 자리까지 상당히 빠른 속도로 올라와주고 있는데 계속해서 저점 눌림목 자리가 길게 유지됐던 구간에서는 추가적인 상승 힘이 지속해서 유지되었기 때문에 과연 이번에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지. 일단 가열 구간까지는 아직 안 들어와줬죠. 82선에 머물고 있는데 그쵸. 시가 형성과 동시에 걱정과 달리 너무나 손쉽게 6248포인트까지 올라와주면서 첫 진입은 기분 좋게 30만원 수익 실현으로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매수 진입을 하려고 했으나 지금 가열 구간에 들어오게 된다면 단기적인 저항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불매 상단까지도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이 중앙선 자리 한번 패스를 하고 지켜보도록 할게요. 1월 달에 워낙 거래량이 많다 보니까 평소와 다르게 좀 진입할 자리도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익을 조금만 먹더라도 안정적으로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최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상황을 더 보도록 하죠.
매매를 굳이 오랫동안 할 필요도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 1시간 내외로 진행을 하는데, 특히나 저 같은 스타일은 저는 전업 투자를 하고 있지만 직장인분들도 하루에 1시간 정도는 충분히 시간 투자를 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네요. 물론 본업들이 바쁘신 건 알지만 그래도 짬내서 조금 투자를 하시다 보면 수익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아래꼬리가 찍혔지만 계속된 상승 추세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가열 구간이더라도 이 자리는 매수로 추가적인 진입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단일 차트를 기준으로 0.2포인트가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에도 추가적인 상승이 계속해서 나와줄지, 시가는 낮게 잡히겠네요. 근데 오히려 20까지 그대로 빠집니다. 일단 실격으로 처리가 되네요. 사실 한 번 실현되고 한 번 실격되고 하는 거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투자라는 게 수익과 손실이 반복되는 과정 속에서 수익을 점차 쌓아나가는 게 매매의 큰 핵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매도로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점에서 타점 생성기 나왔지만 오히려 하향 크로스하면서 내려오는 타점이죠. 지금 캔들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크로스 지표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지금도 충분히 고점이라서 지금 전체적인 하락세에서는 오히려 매도로 진입하는 게 좋아 보이네요. 그쵸? 역시나 94포인트까지 빠지면서 매도로 깔끔하게 수익 챙겨갑니다. 이런 자리가 특히 조금 초보분들 아니면 어디 잘못된 엉터리 분석가들한테 잘못 배우시면 이런 자리는 매수로 진입해서 실격당하기 십상이죠. 대성점 회원분들은 이런 자리에도 안 속으셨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자, 이제 크로스 지표 타점은 매도로 수익 실현했으니 저점 자리에서는 또 반등 잡아봐야겠죠. 바로 스위칭해서 이 자리 매수로 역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 지표는 한 번의 타점만 노리는 타점이기 때문에 이미 이전에 매도 타점 성공했으니 여기서는 볼면 최하단 타점 생성기까지 초록색 말풍선으로 지금 매수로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매수로 스위칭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시작 가격은 상당히 낮게 잡히면서 좋게 출발을 할 듯 합니다. 큰 이변이 없는 한 수익 챙겨갈 것 같은데, 그쵸? 25포인트까지 계속해서 올라와 주면서 윗꼬리 바로 찍어주네요. 33분짜리 또한 깔끔하게 수익 챙겨갑니다.
이런 식으로 굳이 마틴을 하지 않더라도 승률을 높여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데 굳이 위험하게 진행을 할 필요가 없겠죠. 매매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이라면 마틴 매매는 절대 수익이 나지 않는다는 걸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일단 여기서는 패스하면서 상황을 더 지켜보도록 하죠. 여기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지 볼밴 넓혀가면서 침체 구간을 길게 유지할지는 누가 와도 예측이 불가능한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상황을 충분히 보고 대응하는 식으로 매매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반등의 힘이 강하게 나온다면 충분히 진입을 해볼 만도 하겠는데 일단 아래 꼬리가 찍히는 상황이 나옵니다. 여기서 볼백 하단에서 캔들의 힘이 강하지 않게 계속해서 유지해준다면 진입을 하기가 조금 힘들겠죠. 일단 앞전에 도지형 캔들이 나오고 지금도 양봉으로 전환이 되고 있는 자리. 상향 크로스 하지 못한다면 진입을 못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캔들이 큰 움직임 없이 머물고 있네요. 35분 거 패스하고 금요일에 3차 매매 단 한 번의 실격으로 51만원 수익으로 만족하겠습니다. 다들 수익 축하드리고 오늘 3차 매매까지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